이번 설명드릴 명령어는 jobs입니다. Jobs 명령어란 백그라운드로 실행 중인 프로세스나 현재 중지된 프로세스의 목록을 출력해주는 명령어입니다. 지금 jobs 명령어를 입력을 하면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는데, 이게 지금 백그라운드로 실행 중인 프로세스나 중지된 프로세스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백그라운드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한번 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sleep 100초를 자고 그 다음 Hello World를 찍는 프로세스가 그 백그라운드로 뒤에서 실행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jobs 명령어를 입력을 하면 지금 뒤에서 백그라운드에서 실행 중인 sleep 100초를 자고 Hello World를 찍는 지금 실행 중인 프로세스가 나옵니다. 또 그 jobs의 옵션으로는 jobs -l을 입력하면 지금 이 sleep 100초를 자고 Hello World를 찍는 그 프로세스의 PID 번호까지 출력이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 이상으로 jobs 명령어를 마치겠습니다.